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명령하신 주일입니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함에 사랑과 축복이 넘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차례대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종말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종말이란 시간적인 마지막이 아니라 순서적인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마지막 순서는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 세상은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그 마지막 순서인 예수님의 재림만 남았다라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종말입니다. 그러니까 2000여 년 전에 예수님이 초림하시고 승천하신 이후로부터는 마지막 순서인 예수님의 재림만 남았기 때문에 그때부터가 종말인 것입니다. 승천하신 직후인 초대교회 때도 종말이었고 지금 현재도 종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종말이 언제까지 계속될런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요한계시록은 바로 그러한 종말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도 일어났던 일들이고 지난 2000여 년 동안에도 일어났던 일들이고 지금 현재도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을 대하는 모든 사람들은 먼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로 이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이해해야 옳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우리는 요한계시록 전체의 내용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그 내용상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 종말의 때에 교회 공동체는 어떤 모습인가? 둘째, 종말의 때에 이 세상은 어떤 모습인가? 그리고 결론으로 교회에 대한 구원과 세상에 대한 심판, 이 세 가지 부분 가운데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은 종말의 때에 이 세상은 어떤 모습인가 하는 두 번째 부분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두 번째 부분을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라는 세 가지 비유적인 표현으로 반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내용을 다른 표현으로 반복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제일 마지막인 일곱 대접 가운데 일곱 번째 대접에 해당되는 내용이 16장 17절로부터 17장 그리고 18장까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제일 마지막인 일곱 대접 가운데 또 제일 마지막인 일곱 번째 대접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이란 시간적으로 마지막이 결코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이 마지막 종말, 즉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로부터 재림하실 때까지 그 전체 기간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이니까 이 일곱 심판 역시 시간적인 순서와는 상관이 없이 종말의 기간 동안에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곱 번째 대접이 제일 마지막이라는 것은 제일 마지막 시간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앞에 나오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포괄적으로 설명하는 내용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종말의 때에 이 세상은 어떤 모습이냐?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한마디로 말하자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바벨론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했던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바벨론의 모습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 시대의 바벨론을 심판하셨듯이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이미 우리는 본문 앞에 나오는 3절 말씀에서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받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바벨론과 같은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게 되는 구체적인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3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음행 때문입니다. 음행은 우상숭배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게 되는 이유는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가 뭡니까?
여러분, 우상숭배가 뭡니까? 우상숭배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는 모든 행위들을 가리킵니다. 다만 나무나 돌을 깎아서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들에게 절하고 그것들을 섬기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위하는 모든 행위들이 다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모든 것들의 주인이시며 창조함을 받은 사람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죄를 짓고 타락을 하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다른 것들을 주인으로 모시게 됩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다른 것들을 섬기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모든 행위들을 가리켜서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상숭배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찾아가고 다른 신을 섬기는 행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우상숭배는 나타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그리고 하나님을 신앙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우상숭배는 언제든지 나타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본문 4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본문 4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여러분, 18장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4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내 백성아. 여러분, 누구를 가리킵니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음행하는 것, 즉 우상을 숭배하는 것에서 나오라고 하시고 우상 숭배하는 죄에 참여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문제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왜요? 우상 숭배란 다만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찾아가고 다른 신을 섬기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경고하고 있는 음행, 즉 우상 숭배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먼저 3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왕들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여러분, 3절 말미에 나오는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다 라는 표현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음행, 즉 우상숭배 때문에 만국이 무너졌고 땅의 왕들이 음행, 우상숭배를 했다라고 말하면서 그 다음에는 이 음행, 우상숭배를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다라는 표현으로 바꾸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음행, 이 우상숭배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찾아가고 다른 신을 섬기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주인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보다 세상의 물질을 더 사랑하고 더 섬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섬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명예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섬깁니다. 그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섬기는 우상인 다양한 세상적인 것들을 종합해서 사치의 세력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 17장에서 이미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17장 1절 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도다 하고, 여기서는 바벨론을 음녀, 음행하는 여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18장에서와 똑같이 땅의 임금들, 즉 왕들이 음행을 했고 땅에 사는 자들도 음행을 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음녀인 바벨론이 어떤 모습이냐? 17장 4절입니다. 이런 모습이라고 설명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여러분, 음녀인 바벨론이 어떤 모습입니까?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금잔을 가진 모습입니다. 음녀의 모습을 당시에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화려하고 가장 사치스러운 모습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18장 3절에 나오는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다라는 표현과 같은 의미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종말의 때 사람들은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서 더 섬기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늘 본문 5절로부터 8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특별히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큰 음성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는 것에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죄에 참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도 얼마든지 우상을 숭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심지어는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고 봉사하고 있는 바로 이 자리에서도 우리는 우상을 섬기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상 숭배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세상의 모든 것들인데 그 모든 것들은 결국은 자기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보시면 우상이 결국은 누구를 의미하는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본문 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여러분, 우상이란 결국은 자기 자신입니다. 우상숭배란 자기 자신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자기 자신을 사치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무나 돌을 깎아 만들어서 그것들에게 절하고 섬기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깎아 만든 나무나 돌을 위하는 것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을 위하는 것입니다. 정한수를 떠놓고 촛불을 밝히고 그 앞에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것은 정한수를 위하고 촛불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명예를 원하고 자식이 세상적으로 잘 되기를 원하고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세상의 것들로 치부하기를 원하는 것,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사실 모두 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진짜 우상은 다름 아닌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너 자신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누구를 위하여? 너 자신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여러분, 오늘 계시록이 경고하고 있는 진짜 우상은 자기 자신입니다. 죄를 짓고 타락한 우리는 어느 정도까지 자기 자신을 위하느냐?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까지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면 내가 원하고 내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만족시켜 줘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니까 세상적으로 일이 잘 되고 잘 풀립니다. 그러면 신이 나서 더욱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재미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반대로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세상적으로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자꾸만 자꾸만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재미가 없어집니다. 신앙생활의 열심이 점점 사라집니다. 여러분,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까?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서 간증을 하는 모든 내용들은 다 어떤 것들입니까?
신앙생활을 열심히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을 열심히 열심히 섬겼더니 결국은 세상적으로 성공했다. 결국은 세상적으로 잘 되었다. 모두 그런 내용들 뿐입니다. 조국 교회에서는 사도 바울을 비롯한 모든 제자들은 간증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결국은 모두 다 죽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모두 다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종말의 때의 사람들은 모든 것에서 철저하게 자기 자신만을 위합니다. 진짜 우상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하나님마저도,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마저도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오늘 본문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계시록을 직접 편지로 받아봤던 당사자들인 1세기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열심히 섬기는데, 신앙생활을 열심히 열심히 하는데 자꾸만 자꾸만 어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를 열심히 믿는데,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사회적으로 매장을 당하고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당하는 것입니다. 지하 감옥에 갇히고 굶주린 사자의 밥으로 던져집니다. 공개적으로 목이 베어서 참수형을 당하고 공개적으로 불에 타서 화형장의 연기로 사라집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세상적으로 잘 풀려야 되는데 자꾸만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어지고 기독교 신앙을 놓아버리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었습니다. 이 계시록을 편지로 받아봤던 1세기 초대교회 당시의 말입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에 있던 성도들에게 오늘 계시록 본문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내 백성아, 그렇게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위하는 우상숭배에서 나오라. 내 백성아, 자기 자신을 위하는 그런 우상숭배에 참여하지 말고 재앙들을 받지 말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신앙은 도대체 누구를 위하는 신앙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앙은 도대체 누구를 위하는 신앙이십니까? 하나님을 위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여러분 자신을 위하는 신앙입니까? 여러분, 진짜 우상은 다름 아닌 나 자신입니다. 기독교 신앙이란 그런 나 자신과 끊임없이 끊임없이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기독교 신앙이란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는 신앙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성경 전체가 가르치는 중요한 핵심들을 요약하고 있는 소요리 문답 제1번 문항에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함께 답을 해보겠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나 자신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힘들고 어렵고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긴다 하더라도, 어떤 상황과 형편이 나에게 주어진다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성경 전체가 가르치는 참된 기독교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하나님만을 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죄를 짓고 타락함으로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자기 자신만을 위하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본질이요, 세상이 하나님을 심판을 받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신앙은 여러분 자신을 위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하는 신앙입니까? 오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셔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종말의 때에 여러분 자신을 위하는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서 하나님만을 위하는 참된 기독교 신앙을 소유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신앙은 나 자신을 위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하는 신앙입니까? 하나님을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 자신을 위하는 교묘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말씀 앞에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마저도 하나님마저도 자기를 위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하나님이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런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서 하나님만을 위하는 참된 기독교 신앙으로 이 종말의 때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